오늘 코다리 조림 해보겠습니다. 일단 코다리 살짝 튀기겠습니다. 자, 머털아 니는 요거를 굽고 있거라.
나 지금 좀 깨져라 이제.
나도 좀 해야 된다.
어,
그러면 이제 요거 살짝 굽는 동안 제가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마늘 하나랑 그 생강 하나를 넣어왔고요. 자, 그 다음에 맛술. 제가 이거 유튜브 보고 배워온 거예요. 하나, 맛술입니다. 간장 4개, 넷, 물엿 4개, 4개, 우리 어머니표 매실 엑기스 2개. 아, 요거는 그거다. 산딸기 액기스다. 산딸기. 제일 키포인트. 고춧가루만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6개. 우리 머터리가 좋아하는 거 원래 한 스푼만 넣는데 2스푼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양념장 끝입니다. 이렇게 미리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거는 무에다가 고춧가루 2개, 간장 2개 넣고 제가 삶은 거예요. 여기 국물 넣을 거예요. 들어갑니다.
와, 맛있겠다.
자, 여기서 야채 들어갈게요.
아, 나 야채 준비만 했네. 파 많이 넣으면 맛있다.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지. 그렇지, 그렇지. 난 야채가 좋더라. 고기도 좋지만.
맛있겠다. 아, 좋다. 네. 참 맛있어 보입니다. 야, 그거 대봐라, 그거 대봐라, 대봐라.
맛이 있겠다.
요거, 풀테.
아, 이 알뜰함을 어쨌다.
와, 맛있겠다, 야. 밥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야, 너무 멋있네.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와, 참 국물을.
안녕하십니까, 통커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커벨입니다.
좀 소심하게 좀 해라. 크게 좀 해라. 크게. 아유 진짜.
<laughs>
오늘 저희가 미수동의 연필등대, 오늘 파도가 좀 센데요. 여기서 저희가 러시아에서 배 타고 왔는지 비행기 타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오늘 이렇게 코다리, 명태 코다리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시죠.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나는
오늘은 검은 콩이고.
이게 밥은 항상 나의 선택지가 없다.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라.
<laughs> 한 번은 푸른 콩, 한 번은 검은 콩.
<laughs>
자, 이거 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잘 익었네. 탕 찔러니까 확 들어가네, 무가.
뭐더라.
응? 국물 한번 먹자.
야심작이다. 야심작이다.
아, 맛있네. 아, 안 맵다, 근데 약간.
그치?
땡초를 한 그릇 넣네.
아, 고춧가루 자체가 좀 매운 고춧가루야. 오, 이 명태살 한번 보십시오.
맛있다.
오, 아이, 하나 먹어봐라.
어? 뭐.
아이, 먹어봐라. 요즘에 고생하시는데. 응.
아.
응, 뭐.
근데 뼈가 있는 걸 주네요, 저한테. 무보라더만 뼈가 있는 걸 주네. 이거 좀 입으로 그런 거 아이가, 이거.
아니거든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약간 제가 약간 머터리가 약간 튀겨 놓으니까 살이 탱글탱글해요.
틀리네. 바로 그거 한 거하고 약간 튀긴 거하고 맛이 틀리네.
응.
식감이 좋아요, 식감이.
맛있다.
아.
와, 코다리 비주얼 좋고.
살코기 봐라. 살이 탱탱하다, 봐.
네가 아까 잘 튀겨서 그렇다.
아유.
내 생선은 자꾸 뒤집으면 안 돼. 응. 나 무 먼저 건지너라. 뜨거워서 맛있는데.
아. 아까.
야, 무가 더 맛있다, 무가.
아, 무 맛있다, 원래. 이걸 기억나나, 이거. 명태 어릴 때 엄마가 이거 한 박스씩 사갖고 겨울철에 배 따가지고 집 처마에다 막 말려놔면은 막 얼고 놓고 얼고 놓고 하거든요.
그랬다. 응. 외갓집에도 그랬다.
그러면 한 마리 꺼내가지고 톡 찢어가지고 초장에다 톡 찍어 먹으면 진짜 그 맛은, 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올겨울에 맞아. 올겨울에 맞아.
그리고 맞다. 초고추장에 찍어 먹었다 그래.
그래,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인데.
아버지는 소주를 한잔 하셨지. <laughs>
반건조지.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난 외갓집에서 그거 먹어봤던 것 같다.
한 박스 사갖고. 그게 겨울철 그거였다, 애가. 그거하고 밥상이라고 아시는가 모르겠네. <laughs> 밥상 모르나?
밥상? 뻥튀기에?
뻥튀기를 경상도로 밥상이라 그래. 어르신들이 밥상이었다, 애가.
응, 응.
그래. 그거하고.
어릴 때 그래. 우리 외할머니가 살아 계셨으면 100살이 훨씬 넘으셨을 건데 그때 이제 일제시대 때 살아 놓으시니까 어릴 때 그 뭐지? 그 쌀강정을 할매가 뭐라 했냐면 옥고시 옥고시 그랬어.
그래.
그게 일본말이라 하더라고.
아, 오까시.
응.
맞다, 오까시. 오까시인가?
옥고시.
오꼬시래.
응, 응.
맞다. 야, 살 진짜 맛있네. 탱글탱글하네.
응.
아.
하, 불을 좀 끄자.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아까 국물이 이만큼 있었는데 다 쫄았지. 지금 졸인 거야. 그러니까 졸이니까 더 한 맛이 더 하네요. 맛이 배이니까.
응, 응. 엄마, 야, 좀 전에 물 나왔다 봤나? <laughs>
물 나온 게 아니고 명태가 울고 있구만 지금. <laughs> 눈에서 눈물이 뚝뚝 흐르시고 지금 막.
미안타.
<laughs>
아, 나는 흰살 생선은 참 맛있더라.
원래 흰살 생선 맛있다. 근데 원래 회, 뭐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붉은살 생선을 좋아하는데 흰살 생선은 생선 잘 못 드시는 분들은 흰살 생선 좋아하는데 원래
나는 다 맛있더라. 없어서 못 먹자 그자. 응, 응, 응. 요즘 고생하시는데 우리 머털이 막 추석을 맞이해서 막. 야, 이 진짜 이 무슨 와 이거 의외로 만들어 먹으니까 맛있네.
어? 맛난다.
진짜 맛있어.
야샤 뭐 봐. 아, 참 맵싸하게 맛있냐. 아, 맵싸하게 맛있네.
무.
다리, 고랑쟁이. 아,
야, 무 진짜 맛있네. 무 짜고.
아, 달다, 달아.
무 진짜 맛있어요.
무가 답니다. 와, 씹으면 씹을수록 답니다, 달아.
미리 꺼내놔, 무를. 뜨거워서.
이게 원래 약이다, 이가 무가.
그냥 원래 여름 무는 맛이 없거든.
아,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맛있네. 한번 딱 끓여갖고 육수에 딱 배에 넣으니까.
이게 명태는 버릴 게 없습니다.
명태 맛있지?
이 대가리 골가 먹는 게 이게 맛있다. 원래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머리부터 볼가 먹습니다.
떡스 맛있어요.
<laughs> 배사라고.
빨리 먹나요?
아, 맛있다. 아, 그구나. 이 뼈는 우리 배구 줘야 되니까.
진짜 맛있네.
<laughs> 너무 너무 알차게 볼가무도 배구 얼굴이 생각이 나서 안 된다 이거.
백구 요구한다. 백구 니한테 친하다는데. 경상도 사람들이 명태를 통으로 찌짐을 많이 무쳐 먹고 전이라는데, 경상도에서는 찌짐이라는데.
명태 찌짐.
진짜 맛있어요.
그거 한번 해먹자.
한번 해먹자 그래.
와, 그거 하면 막걸리인데.
비 오는 날 한번 하자.
와, 통명태로 해갖고 찌짐 부치면 진짜 끝내줍니다.
응.
아, 이제.
서울 사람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 그 식당 데리고 같이 가면. <clears throat>
아니, 그거는 진짜 맛있어. 옛날 포장마차에서 그걸 팔았는데 요새 보기 힘들다. 없다.
명태값이 비싸서 그럴까?
그 메뉴가 없어. 잘. 살봐라.
고맙다. 야, 맛있는 걸 공유한다는 건 좋은 일인 것 같다.
아, 물 바로 옆에 있으니까 큰 파도 온다고?
큰 파도 온다, 큰 파도 온다. 머털아, 큰 파도 오고 있다. <laughs> 이거 몰려.
<laughs>
피해라! <laughs>
오늘 물이 많이 찼네요. 물이 많이 찼어.
응.
만조네, 만조.
어우, 야, 이거 오늘 야, 스릴 있고 재밌다, 야. 자, 우리는 그래도 우리 갈 길을 가자.
재밌네. <laughs> 그래, 그래.
먹방.
먹자, 먹자, 먹자.
<laughs>
<laughs> 빨리 모아야 되겠다. 조만간 비켜야 되겠다, 야.
응.
물 주기 전에.
야, 이,
<clears throat> 아, 파도가 막 옵니다. 바다가.
아나 머리 한 개 더 물어.
어? 뭐, 양박 그냥. 아.
오늘 파도가 야, 진짜.
야.
겁나 멋지다. 동해바다 온 것 같네.
그래갖고.
<laughs> 응?
자. 한 마리는 피디니까 남가놨자.
피디니까.
<laughs>
남겨야지. 맛있는 거 먹는다.
이거 명태 사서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거 강추드립니다.
야, 진짜 맛있네요. 응.
약간 맵싹하게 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것 같아요. 보니까.
어렵거든?
어렵나?
아니, 안 어려워.
그래.
<laughs> 생선 한번 낸 거야.
진짜 맛있어.
응.
와.
어제 수아 그 노랭이 뽀뽀하고 난리다. 자는데 모아갖고 막 뽀뽀하고 도망가고. 요새 막 뭔 바람이 불었는가 그 가마솥 부뚜막을 자꾸 들어가갖고
아니 뭐가 있나? 무슨 가놨나?
뭐 몰라. 가마솥 부뚜막에 들어갔다 나오면 시큼타 얘가. 그래갖고 맨 엄마한테 제 엄마가 잘 때리진 않는데 뭐라 합니다.
뭐라 하지?
막 부뚜막도 목욕시켜놨는데 부뚜막 막 기들어갔다 나오면 막 시큼해갖고 <laughs> 어머.
내 생각인데 그 육포를 숨겨놨거나 뭐 숨겨놓은 게 있어 그 가가.
아이고.
그리고 우리 노랭이가 그 치와와를 가장한 그 믹스견이잖아. <laughs> 알아보시더라고 동물병원 원장님은 우리가 치와와라 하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약간 색깔이 약간 좀 자세히 보면. 응.
네.
아,
오늘 저희가 통영에 여기 연필 등대에 와가지고 바람도 살랑살랑, 파도 이제 파도가 좀 조용하네. 파도 딱 훅 치는 데서 이게 진짜 이 명태 이 코다리 조림 먹으니까 명태가 러시아 가는 줄 알았네.
많이 줄었네. 아. <laughs> 나가는 줄 알았다.
<laughs> 갈라 하는 줄 알았네.
또 붙자고.
잡았다 내가.
<laughs>
예, 오늘도 저희 보자. 지금 이제 가을이 슬슬 오네요. 자, 가을에 맞는 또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오늘도 저희 요 맛있는 코다리찜 같이 드셔주신 찐팬님과 구독자님 오늘 하루하루 매일매일 행복하십시오. 통커벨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찜.
벌겋다. 이게. 닦아야 되겠네.
아, 예. <laughs>
<laughs>